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예, 오늘 또 심산행 2주로 산행을 합니다. 제가 지금 눈을 감고 조금 그 송이 능이가 좀 부르지만 꿋꿋하게 그걸 이겨내고 오늘 지금 조금 높은 산에 지금 와 있는데, 지금 이렇게 등나래에 있습니다. 등나래에 삼이 누워 있고, 자, 여기에는 삼이 다리 달려 가지고 쫑대가 이렇게, 그쵸? 자, 이렇게 이 삼이 그 밑에 그 뿌리 모습이 좋을랑가는 모르지만 오늘 또 이 삼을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또 지금 최근에 갑자기 그 비가 안 오기 때문에 삼잎이 빨리 황절로 들어갈 확률이 많습니다. 물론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조금 그 느려지고 그럴 수는 있지만, 이렇게 갑자기 그 비가 안 오면은 애들도 빨리 가을을 준비합니다. 하지만 애는 지금 잎이 파랗습니다. 자, 이렇게 또 오늘 송이 능이가 유혹을 좀 했지만 또 이렇게 꿋꿋하게 그걸 이겨내고, 또 비록 구강짜리지만 또 구강짜리에서 생자리, 지금 이 자리에서는 삼을 처음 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마음속에 길이 있다고 또 이렇게 멋진 삼이 반겨줍니다. 자, 이런 맛이죠. 뭐든 약간씩은 그 혼란스럽고 그럴 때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산이 혼란스러울 때, 특히 그 송이 능이가 있을 때는 삼을 뒤로 밀려놓습니다. 그만큼 송이 능이는 시간이 촉박합니다. 바쁘기도 하고 산이 또 먼 거리, 원거리에 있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아주 바쁘게 움직여야 되지만 산삼은 꼭 그렇게까지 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차분히 차분히 본다는 마음으로 보면은 좋아할 확률이 더 많습니다. 바쁘게 움직이면은 이런 삶들도 금방 지나칩니다. 그게 삼입니다. 송이하고 능이하고는 다릅니다. 그래서 또 송이 능이는 길면은 한 달, 뭐 짧으면은 한 15일, 20일이면 끝나기 때문에 그렇게 바쁘게 움직였던 겁니다. 자, 그렇죠. 또 오늘 또 이렇게 약간 아침에 송이 능이가 약간 부르고 그랬지만 오늘은 산삼만 보려고 지금 높은 산에 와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한 산을 넘으니까 또 이렇게 멋진 산이 반겨줍니다. 고맙지요. 이게 갈 때마다 다 볼 수는 없는 것이고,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최선을 다한다는 거, 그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굉장히 입이 실하게 보이는데, 예, 이게 지금 제가 볼 때는 작년이나 사구대를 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또 이렇게 높은 자리에 또 이 삼은 지금 제가 볼 때는 그 뿌리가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겁니다. 왜 그냐 하면은 여기가 등날이기 때문에 물빠짐이 좋기 때문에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는 곳입니다. 아무래도 수분이 모아지고 흑살이 더 좋으면은 아무래도 약통이 더 크겠지요. 그 말씀을 드립니다. 똑같은 나이라고 하더라도요. 그 말씀을 드립니다. 또 이렇게 지금 심산행 2주의 산행을 하지만 또 이렇게 삼을 볼란가 안 볼란가 모르지만 또 오늘 이렇게 또 멋진 삼이 이렇게 반겨줍니다. 정말로 고맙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올라오다가 더덕을 하나 모셨습니다. 그 크기는 크지는 않지만 나이가 많이 묵었지요. 자, 이런 모습인데 굉장히 나이가 많이 먹은 더덕의 모습입니다. 자, 여기에 또 이 절개지에 굉장히 이쁜 삼입니다. 꼭 그 잎이 그 크다고 해서 삼이 좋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아마 이 삼은 굉장히 좋은 삼일 겁니다. 또 오늘 이렇게 열심히 하다가 보니까 또 좋고 또 이렇게 조우를 하게 됩니다. 행복한 삼의 모습입니다. 지금 이렇게 심산행은 또 산행기가 많이 없습니다. 심만 오로지 보기 위해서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산행기가 많이 없습니다. 그 점 좀 이해해 주시고 오늘 또 이렇게 멋진 삼, 자, 이렇게 경사가 아주 직벽에 지금 산만 하나 이렇게 풀도 하나 없습니다. 거기에 산만 이렇게 뽀잣이 있는 겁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올라와서 보니까 이게 그 사고대입니다. 그렇죠? 아, 잎이 아주 작습니다. 하지만 내도 한번 보세요. 그렇죠? 삼이 제법 나이가 많이 먹은 티를 납니다. 자, 이렇게 행복합니다. 아, 진짜 오늘도 또 이렇게 멋진 삼이 풀 한 폭이 없는 절개지에서 또 이렇게 저우고 조우를 하게 됩니다. 진짜 행복합니다. 자, 이런 모습입니다. 굉장히 이쁜 내두가 찌들찌들합니다. 자, 이렇게 또 이렇게 멋진 삼이 반겨주니까 더 힘이 나고 그렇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심을 지금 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그 뒷뿌리를 봤으니까 마음 편하게 보고 있는데, 자, 여기에 지금 그 바위에, 자, 이게 지금 넝쿨이 하얗게 보이시죠? 더덕 넝쿨입니다. 자, 이렇게 보이는데 딱대가 빠졌어요. 하지만 직감적으로 이것은 더덕 넝쿨입니다. 그래서 한번 쭉 보고 있는데, 자, 여기 보세요. 이야, 자, 그렇죠. 아, 더덕이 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흑살이 모아진 자리라 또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더덕이 싹대가 빨리 망가진 자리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또 오늘 저는 또 이런 싹대를 보고, 자, 이 넝쿨이 더덕 넝쿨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싹대가 빠져 있었는데 제가 살짝 파보니까, 자, 여기에 길이가 깁니다. 자, 이렇게. 이야, 자, 보세요. <laughs> 자, 이게 더덕으로 보이십니까? 자, 길이가 한 뼘이 훨씬 넘습니다. 그렇죠? 나이가 많이 먹은 할배 더덕입니다. 자, 이렇게 나이가 많이 먹은 그런 모습인데, 또 이렇게 오늘 또, 자, 이런 걸 보면은 운이 상당히 좋은 겁니다. 그렇죠? 더덕이 이렇게 나이가 많이 먹은, 이건 정말 나이 많이 먹었습니다. 내두는 많이 발달을 못했는데, 자, 이렇게 보세요. 예. 굉장히 기품이 나는 더덕입니다. 예, 이런 것들도 잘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삼도 그렇고 먼저 싹대가 빨리 망가지는 것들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얀 넝쿨을 보고 싹대가 빠져 있었지만, 자, 이렇게 쭉 보면은 이것은 뭐 제 눈에는 더덕 넝쿨로 보이니까 한번 봐봤는데 <laughs> 또 운 좋게 이렇게 더덕이 나이 많이 먹은 한 뼘이 훨씬 넘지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산도 아는 만큼 보이고 또 아는 만큼 본인이 행동을 하는 겁니다. 어린 건 놔두고 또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누가 모셔가도 별 수 없는 것이고 항상 마음 편하게 이렇게 산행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또 운이 좋게 더덕이 싹대가 망가진 것을 또 운이 좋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행복합니다. 예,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 아, 여기에 더덕이 있었습니다. 덩쿨이. 야, 그렇죠. 자, 이건 못 보고 이 덩쿨을 보고 지금 더덕을 보셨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은 산행 마치고 하산길에 접어들었습니다. 요즘은 살을 조금 아끼기 위해서 걸음걸이를 조금 줄이고 있습니다. 지금 그 살이 좀 빠지면서 볼테기 살이 좀 빠지려고 하니까 볼테기 살을 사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또 많이 더 걸어야 되는데 오늘 또 삼을 또 받기 때문에 오늘은 이걸로 만족을 합니다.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